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의 이효준입니다. JavaScript 알고리즘 백 일 챌린지 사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subdate라는 문제인데요. 두 날짜의 차이 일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지원하는 날짜 차이를 계산하는 라이브러리는 사용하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천칠 년 오월 십오 일에서요. 이천칠 년 오월 일 일을 빼면 십사 일이 나와야 합니다. 근데 이게 레벨 삼이에요. 조금 어려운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육 년과 평년을 계산해야 돼요. 그리고 월마다 날짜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도 계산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난이도 조절을 위해서 윤년이나 평년은 고려하지 않고요. 각 개월의 일수는 아래와 같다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월의 일수예요. 이게 이월의 일수고요. 잠시 영상을 멈춰주시고 이 데이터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함수를 만들 건데요. function subdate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트를 입력 받을 거고요. 연, 월, 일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arse int로 십진수로 변환을 할 거고요. 자, 넘버보다 parse int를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parse int가 좀 더 안정적입니다. date slice 영부터 사까지 잘라내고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 공, 이, 삼, 공, 일, 이, 팔 이렇게 들어가 있다 라고 한다면 여기까지가 연도잖아요. 여기까지가 월이고 여기까지가 일이죠. 그래서 그대로 여기다가 놓고요. 이번엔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잘라내면 영, 일, 이, 삼, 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라내죠. 여섯 번째까지 포함하는 게 아니라 여섯 번째를 포함하지는 않죠. 그리고 마지막은 육부터 시작해서 마지막까지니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console log 연, 월, 일 이렇게 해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bdate로 해서 subdate로 해서 이공이삼 공일 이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이렇게 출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은 이월 팔 일이네요. 이월 팔 일이니까 이월 팔 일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출력이 되죠. 앞에 영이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연과 월과 일을요 모두 다 일수로 계산해 줄 거예요. 다시 에프오 누르고 화살표 위키 눌러서 불러온 다음에 요거는 주석 처리하고요. 월별일을 제가 제약 조건으로 두었었죠. 요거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요. 대신 이걸 월로 생각하기 위해서 여기 영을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덱스도 월이 되죠. 자, 전체 일수를 계산해 줄 건데요. 이 일수는 연에 삼백육십오를 곱하고요. 더하기 일만 합니다. 월을 안 해요. 왜 월을 안 할까요? 월은 이렇게 날짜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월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for loop를 하나 만들어서요. i라고 두고요. i는 일부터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월 바로 직전까지. 왜냐면 예를 들어서 오월이다 또는 이월이다 라고 한다면 일월까지만 더해주고 이월은 입력된 일수까지만 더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수에 플러스 월별일에 i번째를 계속해서 누적을 해주고요. 그러면 연과 월과 일이 다 들어가게 된 거죠. return 일수를 하겠습니다. 자, 나가기 전에 여기다가 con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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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const, 여기 일수는 변하니까 let. 자, 이런 습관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렇게 const로 두면요, 이 코드가 길어지더라도 변하지 않는 수라는 것을 가정하고 코드를 읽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것은 꼭 const로 해주고요. 거의 디폴트로 const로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드를 짤 때요. 자, 그리고 function solution a와 b가 입력이 되면 return math의 abs 절대값을 취해줄 건데요. 자, sub date 한 것의 a 값에서 마이너스 sub date 한 것의 b 값을 마이너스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값 요거를 한번 가지고 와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했을 때 십사 일이 나와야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칠십오 일이 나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십사 일이 나와야 되는 거죠. 엔터를 쳐보면 십사 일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 넣어서 이렇게 넣었을 때 칠십오 일이 나와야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